고린도후서 팔 장 일 절에서 칠 절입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서 마케도니아 여러 교회에 베풀어 주신 은혜를 여러분에게 알리려고 합니다. 그들은 큰 환난의 시련을 겪으면서도 기쁨이 넘치고 극심한 가난에 쪼들리면서도 넉넉한 마음으로 남에게 베풀었습니다. 내가 증언합니다. 그들은 힘이 닿는 대로 구제하였을 뿐만 아니라 오히려 힘에 지나도록 자원해서 하였습니다. 그들은 성도들을 구제하는 특권에 동참하게 해달라고 우리에게 간절히 청하였습니다. 그들은 우리가 기대한 이상으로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먼저 자신들을 주님께 바치고 우리에게 바쳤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디도에게 청하기를 그가 이미 시작한 대로 이 은혜로운 일을 여러분 가운데서 완수하라고 하였습니다. 여러분은 모든 일에 있어서 뛰어납니다. 곧 믿음에서, 말솜씨에서, 지식에서, 열성에서, 우리와 여러분 사이의 사랑에서 그러합니다. 여러분은 이 은혜로운 활동에서도 뛰어나야 할 것입니다. 아멘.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보낸 고린도전서 일 장 사 절부터 오 절에 보면 이런 말을 써서 보냈습니다. 나는 여러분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받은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고 여러분의 일로 언제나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여러분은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면에 풍족하게 되었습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회와 성도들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큰 은혜를 베풀어 주셨는데 그들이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그 은혜의 결과로 고린도 교회와 성도들은 모든 면에서 부족할 것이 없이 풍족하게 되었다라고 말을 합니다. 바울이 말하는 이 풍족함은 단순하게 물질적인 것만은 아닙니다. 영적인 것, 또 그들의 가정과 사업장과 교회로 모이는 성도들의 모임과 그 모든 영역에서 부족할 것이 없도록 풍족하게 채워주셨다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덧붙여서 고린도전서 일 장 칠 절에서 이렇게까지 말합니다. 그리하여 여러분은 어떠한 은사에도 부족한 것이 없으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나타나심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영적인 은사에까지도 부족할 것 없이 넘치도록 받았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 고린도 교회로 모이는 성도들을 향해서 이렇게 넘치는 크나큰 그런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고린도 교회로 모이는 모든 성도들은 모든 면에서 풍족하게 되었어요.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향하여서 하나님께서는 당신들에게만 은혜를 베푸신 것이 아니라 마케도니아에 흩어져 있는 여러 교회와 성도들에게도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셨는데 하나님이 그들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를 여러분도 알아야 되기 때문에 내가 여러분에게 그분들이 받은, 그 교회들이 받은 하나님의 은혜를 알리려고 합니다라고 말을 하죠. 팔 장 일 절에서 이렇게 말해요. 고린도후서 팔 장 일 절 보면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서 마케도니아 여러 교회에 베풀어 주신 은혜를 여러분에게 알리려고 합니다. 그런데 바울이 이어서 고린도후서 팔 장 이 절에 보면 고리-, 마케도니아 지역 사람들이 그 교회와 성도들이 받은 은혜와 고린도 교회로 모이는 성도들이 받은 은혜가 좀 다르다라고 말을 해요. 고린도후서 팔 장 이 절에서 이렇게 말하죠. 그들은 큰 환난의 시련을 겪으면서도 기쁨이 넘치고 극심한 가난에 쪼들리면서도 넉넉한 마음으로 남에게 베풀었습니다. 마케도니아에 있는 교회들은 고린도 교회처럼 모든 면에서 부족할 것이 없는 좀 풍족하게 되는 그런 은혜를 받지는 않았어요. 오히려 반대적인 면이죠. 마케도니아에 있는 여러 교회들은 큰 환난의 시련을 겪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분들에게 은혜를 베푸셔서 그 견디기 힘든 큰 시련, 큰 환난, 이런 어려움을 겪을 때에 굴복하지 않을 수 있는, 그것 때문에 뒤로 넘어지지 않는, 물러나지 않을 수 있는 그런 믿음과 기쁨을 주셨다는 것이죠. 그리고 극심한 가난에 쪼달리면서도 그 가난한 중에서도 자기도 먹을 것이 부족한, 자기네도 쓸 것이 부족한 교회들이 남을 향하여서 넉넉한 마음으로, 마음이 인색함이 없이, 아까워함 없이, 후회함이 없이 넉넉한 마음으로 남에게 베풀 수 있는 그러한 은혜를 받았다는 거죠. 마케도니아는 그리스의 북부 지역이고요. 고린도는 그리스의 남쪽 맨 끝에 있는 도시입니다. 지금이야 거리가 얼마 안 되지만 그 당시에는 아주 먼 거리예요. 그러니까 이 북부에 있는 교회와 남, 아가야 남쪽 끝에 있는 고린도 교회가 각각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은혜가 그 모습이 달랐다라는 거죠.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교회와 성도들에게 은혜를 베푸실 때 일률적으로 모든 교회와 모든 성도들에게 항상 똑같은 것을 똑같이 베풀어 주시지는 않아요. 성경의 기록도 그렇고 교회 역사를 봐도 그렇습니다. 이 그리스 지역만 봐도 다른 것이에요. 그리스의 북부인 마케도니아 지역에 있는 여러 교회들과 그리스의 남부 아가야 맨 끝에 있는 고린도 교회가 받은 은혜가 달라요, 모습이. 물론 왜 그렇지? 이해는 못해요. 왜 그러냐면 그것은 하나님의 주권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헤아릴 수 없는, 우리가 헤아려서 알아낼 수 없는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에 있는 하나님의 뜻이죠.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하나님이 올바르고 가장 적합하게 교회와 성도들에게 은혜를 베푸세요. 그러니까 다 다를 수가 있습니다. 우리 교회만 해도 문등한인교회로 모이는 성도들이 다 똑같은 은혜를 받고 살지는 않아요. 어떤 분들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받았던 그런 은혜를 누리는 분들도 있어요. 크게 부족함이 없이 넉넉하게 풍족하게 경제적으로나 가정적으로나 기업과 생업 모든 면에서 그냥 풍족하게 사시는 그런 성도들이 있습니다. 그것도 하나님이 베푸신 은혜예요. 그러나 또 같은 교회로 모이는 성도들 중에 어떤 분들은 견뎌낼 수 없을 정도로의 그런 큰 환난의 시련을 겪고 계시는 분들이 있어요. 육체적으로 겪고 계시는 분들이 저희 교회에 많습니다. 심각한 질병 때문에, 그리고 온전하게 치료가 되지 않은 그런 염려와 걱정 속에서 아파하시는 성도들이 많이 있어요. 경제적으로도 극심하게 쪼들리는 분들도 있어요. 회사도 힘들고 직장도 어렵고 모든 면에서 힘겨워하시는 그런 성도들도 있습니다. 그런데도 그 어려움 중에서도 그것을 이겨낼 수 있는, 견뎌낼 수 있는, 오히려 마케도니아에 있는 교회들처럼 기뻐하면서 다른 사람들을 이렇게 돕고 섬기는 일을 오히려 더 적극적으로 하시는 그런 분들도 있어요. 우리 같이 이렇게 작은 교회에 모이는 성도들조차도 하나님께로부터 받는 은혜가 각각 다릅니다.
고린도 교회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서 모든 면에서 부족함이 없이 풍족했어요. 하지만 마케도니아에 있는 교회들은 이 고린도 교회와 같은 그런 면에서의 풍족한 은혜는 받지 못했어요. 대신에 이분들은 말씀드렸듯이 큰 환난의 시련을 겪으면서도 기뻐할 수 있는 은혜를 받았어요. 그리고 극심한 가난에 쪼들리면서도 넉넉한 마음으로 남에게 베풀 수 있는 그런 믿음과 사랑이라는 은혜를 받았어요. 어느 것이 더 좋냐 나쁘냐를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다르다라는 것이고요. 그 다름은 사람의 노력과 사람의 태도에 따라서 하나님이 주시는 다름이 아니고, 우리가 잘 이해하기는 어렵죠. 헤아리기 어려우니까. 하나님이 정하신 뜻을 따라서 어느 교회에는 이렇게, 또 어느 교회는 저렇게, 이 성도에게는 이렇게, 저 성도에게는 저렇게, 하나님이 하나님의 뜻하심을 따라서 각각 다른 은혜를 베푸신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교회와 성도들은 나에게는 왜 이렇게 하시고 저 성도에게는 왜 저렇게 하셨지? 우리 교회는 왜 이렇게 하고 저 교회는 왜 저렇게 하시지? 하고 이렇게 비교하면서 불평하거나 원망을 할 필요도 없고요. 해서도 안 돼요. 하나님이 베푸시는 은혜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얼마, 얼마큼이 되었든 간에 내가 받은 그 은혜를 감사하면서 마케도니아 교회들처럼 기뻐하면서 소중히 여기면서 이것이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으로 이루어진 은혜인 줄 알아서 그것을 감사하면서 받으면 되는 것이죠. 바울은 마케도니아에 있는 교회와 성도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서 가난하고 또 굶주리고 있는 성도들, 특히 당시에 큰 가뭄이 들어서 힘겨워하고 있는 예루살렘에 있는 교회와 성도들을 돕는 일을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힘에 지나도록, 그러니까 자신들에게 있는 힘을 다 쓰고도 더 넘어서도록 그렇게 자원하여서 하였다라고 칭찬을 합니다. 고린도후서 팔 장 삼 절에서 이렇게 말을 했어요. 내가 증언합니다. 그들은 힘이 닿는 대로 구제하였을 뿐만 아니라 오히려 힘에 지나도록 자원해서 하였습니다.
이분들은 바울이 시켜서 한 것이 아니다라고 말을 하죠. 그 사실을 고린도후서 팔 장 사 절에서 이렇게 말했어요. 그들은 성도들을 구제하는 특권에 동참하게 해달라고 우리에게 간절히 청하였습니다. 바울이 마케도니아 지역에 있는 교회들, 뭐 대표적인 데살로니가 교회, 빌립보 교회 이런 교회들을 향하여서 지금 예루살렘 교회와 성도들이 극한 가난, 그 가뭄 때문에 힘들어하고 굶주리고 있으니까 우리가 저분들을 좀 도웁시다. 당신들 은혜를 많이 받았으니까, 그분들에게 복음의 빚을 졌으니까 당신들도 힘들지만 여러분도 힘들지만 우리가 돕는 게 마땅합니다. 그분들을 돕기 위해서 구제금을 모아서 보냅시다. 바울이 이렇게 막 설득하고 격려하고 압박하고 해서 한 게 아니고 이분들이 먼저, 이분들이 먼저 바울의 일행을 향하여서 우리도 저분들을 돕는 이 일에 우리도 동참하게 해주세요라고 간청을 했다는 거죠. 그래서 자원하여서 했다는 거죠. 힘에 지나도록 자원하여서 하였다라고 말을 하죠. 고린도 교회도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지만 마케도니아 지역에 있는 여러 교회들도 특별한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거죠. 아까 말씀드렸듯이 어떤 게 더 좋다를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이분들도 이런 고난을 겪고 있는데, 이렇게 극심한 가난에 쪼들리는데 그 과정에서도 기뻐하며 주님을 섬기고 찬양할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을 기꺼이 도우려고 자기들의 힘에 지나도록 스스로 자원하여서 우리도 동참하게 해달라고 간절히 청할 정도로 이렇게 적극적으로 헌신할 수 있는 그런 믿음, 그런 은혜를 받았다는 거죠. 바울은 그것을 칭찬하고 있어요. 바울이 이 사실을 왜 고린도 교회에 편지로 지금 써서 보내는지 그 이유를 고린도후서 팔 장 육 절에서 밝혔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디도에게 청하기를 그가 이미 시작한 대로 이 은혜로운 일을 여러분 가운데서 완수하라고 하였습니다. 바울이 디도를 보냈어요. 고린도 교회에. 디도를 보내서 고린도 교회가 지금 마케도니아 교회들처럼 구제하는 일을 시작을 했거든요. 그런데 그 일을 지금 완수하고 있지 못했어요. 마케도니아 지역에 있는 교회들은 이미 충분히 하고 있는데 고린도 교회는 그 일을 시작은 했지만 적극적으로 하지 않았기 때문에 힘에 지나도록 자원하여 하지 않고요. 그 풍족함 중에서도 별로 애를 쓰지 않고 있기 때문에 디도를 보내서 그 부분을 이제 격려하려고 했던 것이죠.
제가 고린도후서 팔 장 육 절을 읽어드렸나요? 지금? 아직 감기 기운이 있어서 자꾸 가물가물해 설교를 하면서 정신이 잘 안 들어요. 바울은 이 일, 그러니까 힘에 겹도록 극심한 가난을 무릅쓰고서 다른 사람들을 이렇게 돕는, 특히 물질적으로 구제금을 모아서 그들의 굶주림을 도우려고 하는 이 일을 바울은 은혜로운 일이다라고 불러요. 이것은 세상적인 일이 아니기 때문에. 세상적인 일과 구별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서 하나님의 은혜를 전달하는 일이기 때문에 은혜로운 일이라고 부르면서 이 일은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것이고 하나님의 뜻을 받들어서 그 뜻을 순종하는 좋은 뜻을 이루는 일이다라고 말을 하죠. 고린도후서 팔 장 십구 절에서 이렇게 말했어요. 그뿐만 아니라 그는 여러 교회가 우리의 여행 동반자로 뽑아 세운 사람이며 우리가 수행하고 있는 이 은혜로운 일을 돕는 사람입니다. 우리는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우리의 좋은 뜻을 이루려고 이 일을 합니다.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보낸 하나님의 일꾼들에 대한 설명을 하면서 그들과 우리는 이 은혜로운 일을 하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게 이것을 지금 촉구하는 거죠. 이분들이 안 하고 있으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서 모든 면에서 풍족한데 상대적으로 마케도니아 교회에 비하면 훨씬 더 풍족한데도 이분들은 이걸 잘 안 하고 있어요. 시작은 했고 뜻은 정했지만 제대로 안 하고 있었던 것이에요. 그래서 그 일을 하라라는 것이죠. 고린도후서 팔 장 칠 절에서 바울이 그래서 이렇게 말했던 것입니다. 여러분은 모든 일에 있어서 뛰어납니다. 곧 믿음에서, 말솜씨에서, 지식에서, 열성에서, 우리와 여, 여러분 사이의 사랑에서 그러합니다. 여러분은 이 은혜로운 활동에서도 뛰어나야 할 것입니다. 고린도 교회는 지금 모든 면에서 뛰어나거든요. 하나님의 은혜를 넘치게 받아서 경제적으로도 뛰어나요. 넉넉해요. 하나님의 말씀을 아는 지식에서도 뛰어나요. 사회적으로 그들의 사는 삶에서도 뛰어나요. 부족함이 없어요. 모든 면에서 뛰어나요. 그런데 부족한 것이 하나 있다는 거죠. 이 은혜로운 일, 이 은혜로운 일을 실천하는 은혜로운 활동에서는 뛰어나지 못한 것이에요. 마케도니아 지역에 있는 여러 교회들이 훨씬 뛰어나게 일을 하고 있어요. 가진 것으로 치면 고린도 교회가 더 뛰어나게 할 수 있는 그 일인데도 고린도 교회와 성도들은 안 하고 있는 것이에요, 지금.
그래서 바울이 이런 말을 한 겁니다. 바울은 하나님께서 고린도 교회와 성도들에게 모든 것에서 부족함이 없는 그런 넘치는 은혜를 베풀어 주셨으니까 그 넘치는 은혜를 받은 교회와 성도들도 다른 사람들을, 특히 힘겨워하고 굶주리고 있는 사람들을 향하여서 나누어 베풀어 주기를 원했어요. 고린도 교회와 성도들도 바울이 고린도 후서를 쓰고 있는 그 시점에서 보면, 지금 우리가 읽고 있는 이 시점 말고요. 바울이 고린도 후서를 쓰고 있는 그 시점에서 보면 지난해, 곧 작년부터 이미 이 일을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마케도니아 지역의 여러 교회들이 구제금을 모으는, 모으는 그 일을 시작할 때 고린도 교회도 시작을 했단 말이에요, 이미. 그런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분들은 이 일을 적극적으로 하지 않았기 때문에 완성이 안 돼서 일은 벌려만 놓고. 그래서 바울이 이렇게 권면하는 겁니다. 고린도후서 팔 장 십 절 십일 절 보면 여러분은 지난해부터 이미 이 일을 실행하기 시작했을 뿐 아니라 그렇게 하기를 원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므로 이제는 그 일을 완성하십시오. 여러분이 자원해서 시작할 때 보여준 그 열성에 어울리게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것으로 그 일을 마무리 지어야 합니다. 고린도 교회도 충분히 할 수 있을 정도로 넉넉하거든요. 하나님이 풍족할 수 있도록 은혜를 주셨으니까. 그러니까 이제 마음의 뜻만 정하지 말고 하겠다라고 소문만 내놓지 말고 실제로 완성하라는 거죠. 완수하라는 것입니다. 바울이 그분들에게 이렇게 강하게 권고할 수 있었던 그 근거가 있었어요. 바울은 그 근거를 제시를 합니다. 고린도후서 팔 장 구 절에 보면 여러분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알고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부요하나 여러분을 위해서 가난하게 되셨습니다. 그것은 그의 가난으로 여러분을 부유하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성자 하나님으로서 이 온 우주의 창조주로서 모든 생명의 주인으로서 온 세상을 통치하시는 왕으로서 부요하신 분이세요. 그런데 그분이 그 모든 부요함을 다 십자가에 담아서 우리에게 다 주신 것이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 스스로는 당신께서는 가난해지신 것이에요. 심지어는 당신의 생명까지 내어주셨어요. 모든 것을 비워버리셨어요. 바울은 그것을 설명하는 겁니다. 고린도 교회로 모이는 성도님들, 여러분들은 지금 부유합니다. 넉넉합니다. 모든 면에서 풍족합니다. 그 모든 부요와 풍족함이 어떻게 주어졌는지 아십니까? 바로 성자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십자가에서 생명까지 포함하여 모든 것을 다 내어주시고 하나도 아낌없이 남김없이, 바울이 가난하게 되었다는 표현하듯이 모든 것을 다 주셔서 당신들에게 다 베풀어 주셔서 이렇게 풍족해진 것이 아닙니까? 그러면, 그렇다면 당신들이 갖고 있는, 여러분이 갖고 있는 그 넉넉함과 부요함과 풍족함이라는 것은 다 하나님께서 은혜로 베풀어 주신 것이니까 그것을 아까워하지 말고 인색해, 인색한 마음을 갖지 말고 이것은 내 것이라고 고집하지 말고 나와 내 사랑하는 가족들을 위해서만 써야 된다라고 고집하지 말고 지금 곁에서 굶주리고 있는 저 형제들이 있으니까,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이 가난하고 지금 그 극심한 가뭄 때문에 끼니를 못 때워서 굶어 죽어가고 있으니까 저분들을 향해서 베푸는 것이 마땅하지 않습니까? 라고 말하는 것이에요. 만약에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갖고 있는 그 넉넉함이 그분들의 것이라면, 그분들이 피땀 흘려 수고하여서 순전히 자기의 의지와 자기의 노력으로 마련한 그분들의 것이라면 바울이 이런 말을 못해요. 그러나 바울이 담대하게 이렇게 권할 수 있었던 것은 그 모든 넉넉함과 풍족함은 하나님이 베푸신, 생명까지 십자가에서 내어주시면서 그들에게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까 바울이 당당하게 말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성도들을 향하여서, 교회와 성도들을 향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을 은혜로 받았으니까 이제 이 십자가의 사랑을 가난한 사람들을 위하여, 힘겨워하는 사람들을 위하여 실천하고 그 사랑을 베푸는 것이 마땅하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교회와 성도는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얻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로 영원한 생명을 얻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나라를 약속으로 받았습니다. 이렇게 은혜를 베풀어 주신 하나님은 교회와 성도들이 은혜로운 활동에서도 뛰어나기를 원하세요. 은혜로운 활동, 하나님의 은혜를 전하는 활동을 말해요. 그 은혜로운 일에도 뒤처지지 않고 뛰어나기를 원하세요. 하나님은 교회와 성도들이 은혜로운 일, 이 은혜로운 활동을 뛰어나게 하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교회와 성도들이 마땅히 실천해야 하는 십자가의 사랑이라는 좋은 뜻을 이루기를 원하십니다. 교회와 성도가 세상 일에만 뛰어나면 안 돼요. 성도들이 세상에서 그리고 세상 일에서만 뛰어나려고 하면 안 됩니다.
뛰어나지 말라는 것이 아니에요. 뛰어나셔야죠. 그러나 세상 일에만 뛰어나려고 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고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 인생이기 때문에 이 하나님의 은혜를 실천하고자 하는 은혜로운 일에도 뛰어나야 합니다. 교회와 성도들이 하나님의 은혜로운 일에 뛰어날 때 하나님께서는 교회를 통하여서 그리고 그 은혜로운 하나님의 일을 힘쓰는 성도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 주실 것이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좋은 뜻을 이루실 것입니다. 우리 모든 교회와 성도들이 받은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하고 기뻐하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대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로운 일에도 뛰어나는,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하나님의 그 좋은 기뻐하시는 뜻을 이루시는, 이루어가는 그런 신실한 종들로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